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기아입니다. 기아는 올 초 저점 다지고 상반기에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갔죠. 그리고 이후에 몇 달간 좀 쉬었다가 지난달부터 다시 한번 급등세가 연출이 되면서 굉장히 좀 크게 크게 올라가고 있는 최근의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월봉상으로 잠깐 보시면 전고점이 십만 이천 원이에요. 거의 다 왔죠 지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우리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면서 전고점까지 돌파를 해줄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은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러분들 수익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린 분들은 따로 대응 방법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앞으로 보유자분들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서 대응해 나가야 될지 이런 투자 전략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신규로 또 보시는 분들 지금 많이 오르긴 했지만 또 신규로 진입도 가능한 구간일까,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팔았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샀습니다. 굉장히 뚜렷한 자, 매수세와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까지도 거의 포지션 변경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들은 계속 차익 실현을, 외국인과 기관은 꾸준하게 자, 매수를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공매도 관련해서는 내년 유월까지 금지됐기 때문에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십팔 년도 매출부터 보시겠습니다. 오십사조, 오십팔조, 오십구조, 육십구조, 팔십육조, 백일조 꾸준하게 눌린 적 없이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 상당히 좋아 보이고, 그 올라가는 폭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거의 이제 눌린 적이 없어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다만 당기순이익만 이천이십 년도에 살짝 눌렸다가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입니다. 증가폭이 굉장히 큰 최근의 상황이죠. 그래서 실적에서는 거의 백 점 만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자, 분기별로 보셔도 이제 삼 분기에 서프라이즈 나왔죠. 굉장히 크게 올랐고 전년 대비. 자, 사 분기도 그렇고 내년 일 분기까지는 계속해서 전년 대비해서 좋은 실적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겠습니다. 구십, 구십, 백, 구십, 팔십, 칠십. 자, 최근에 꾸준하게 떨어지고 있는 점도 좋아 보이고, 과거에도 그렇게 높은 적은 없었습니다. 부채 안정적이고요. 알오이 보시겠습니다. 사, 육, 오. 과거에는 지지부진했습니다. 하지만 재작년부터 수익성이 상당히 좋아졌죠. 두 자릿수 진입을 하면서 십사, 십사, 올해는 이십이 가까이 올라오면서 굉장히 높은 수익성, 자, 올라가고 있는 수익성 좋아 보입니다. 자, 이어서 주당 순이익 보시면요. 이천, 사천, 삼천, 이때는 순이익이 살짝 눌렸었죠. 그리고 엄청나게 크게 상승을 합니다. 만천, 만삼천, 이만삼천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배당금도 좋아요. 과거에 삼천, 오, 삼천오백, 올해는 이제 실적이 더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오천이백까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 오천이백이십육 원, 자, 예상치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현재 종가 기준으로 계산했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오 점 사팔 퍼센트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고배당주에 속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현재 피이알은 사 점 공오 배, 피비알은 영 점 팔이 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주가 valuation 상황 보시게 되면, 자, 통상적으로 이만큼 올랐으면은 사실 고평가 구간일 만도 한데 여전히 저평가 구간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 주가는 여전히 약간은 싼 구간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 실적이 너무 잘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약간의 저평가 구간이고요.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아는 사 분기 들어서도 믹스 개선 효과가 이어지는 가운데 인센티브를 계획보다 낮게 유지하고 있고 재료비 부담 완화도 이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유럽 등 선진 시장에서의 수요는 여전하게, 여전히 이제 견조하게 성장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미국의 평균 인센티브 상승 영향으로 전년 대비 인센티브가 소폭 상승하긴 하지만 산업 평균 대비로는 낮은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그래도 다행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인도 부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인도에서 일단 성장세가 둔화가 됐습니다. 그런 측면은 지금 존재를 하지만 계속 성장 기조를 유지하고 있는 어, 이제 관점에서는 그래도 괜찮아 보이고요. 올해 하반기 인도 시장 판매가 좀 부진했습니다. 하지만 내년 상반기부터는 인도 시장도 회복세를 좀 시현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나쁠 건 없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브이나인의 예상보다 낮은 판매가 이어지면서 다른 요인보다 가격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쳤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무래도 이브이나인이 좀 비싸다 보니까 이런 부분이 있지 않았을까. 특히나 얼리 어답터 관련해서도 그렇고요. 자, 그런데 이제 내년 출시될 이브이쓰리, 이브이포는 생애 첫 전기차를 구매, 구매하는 고객들에게 가격 측면에서 굉장히 좀 접근성을 높여서 어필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기대가 특히나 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기아는 내년에 또 신차가 출시가 됩니다. 이 분기 말에 자, 이브이 씨유브이 그리고 내년 말 이브이 세단 신차를 출시할 예정에 있는데요. 신차 출시로 기아는 판매 개선세를 끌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존 차량에 대한 가격 인하라든지 과도한 인센티브 지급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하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또 이런 것들도 좋아 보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입니다. 기아의 하이브리드 차량 수익성이요, 십 퍼센트 초반 수준입니다. 그래서 기존 모델 대비 높은 편이고요. 전기차 수요가 둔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유연하게 이제 생산을 통해서 하이브리드 그리고 전기차 투트랙으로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대응을 좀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런 업황이 좀 악화됐을 때 확실히 좀 타격을 줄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자, 이제 최근의 이슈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대체적으로 좋은 내용 굉장히 많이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진입 관점에서는 자, 일단은 반대 의견 드립니다. 여전히 저평가 구간에 있는 건 맞아요. 하지만 최근에 상승세가 너무나도 가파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과매수 구간에 진입을 한 지도 지금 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일단은 리스크를 안고 들어가야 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신규 진입으로 보는 구간은 아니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이제 보유자분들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보유자분들 어디까지 봐야 되냐? 일단 목표가는요 십이만 원 보고 있습니다. 여기 일단은 차트상의 표시는 힘들 것 같은데 십이만 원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계속해서 보유하시는 전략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제 비중을 좀 축소하셔야 되죠. 지금은 일단은 과매수 구간 들어왔으니까 이제 비중을 살짝 축소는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권장드리는 바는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어, 익절하시고 나머지 절반가량 비중으로 좀 들고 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익이 좀 특, 이제 특히나 좀 많이 나신 분들은 조금 더 익절 비중을 높게 가져가시는 것도 좋아요. 자, 그래서 지금은 익절을 좀 어느 정도 절반 정도는 하면서 올라가는 구간, 추가적으로 상승 여력 노려보는 구간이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물려 계신 분들은 따로 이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물려 계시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있어도 자, 굉장히 소폭이기 때문에 따로 말씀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년 한 상반기 안까지는, 안쪽까지는 좀 가져가는 전략 유효해 보이고요. 다만 여러분들이 한 가지 생각하셔야 되는 게 있는데요. 자, 일단 달력 볼게요. 자, 달력 보시면 다음 주 화요일이 배당 기준일이에요. 이십육 일. 그리고 그 다음 날인 이십칠 일 수요일이 배당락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짜야 돼요. 이십육 일까지 보유를 하셔서 장 마감까지 보유하셔야 돼요. 어, 배당 타시려면요. 그래서 이십육 일 여섯 시까지 보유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어, 이제 배당을 좀 챙길 것인지, 그게 더 이득일지, 아니면 어, 이십육 일에 팔던지, 아니면 이십육 일 전에 이제 매도를 하셔서 주가 차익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주머니를 채울 것인지 결정을 하셔야 돼요. 어느 게 더 이득일지는 여러분들 평단에 따라서, 그리고 각자의 내년에 어, 기아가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전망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두 가지 전략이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배당 노리고 배당락이 나오더라도 충분히 금방 회복을 하고 혹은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겠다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내년에 관점을 좀 본다면, 기아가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냥 배당 챙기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근데 어, 지금은 많이 올랐고 내년에 여기서 더 큰 폭으로 올리기는 좀 힘들 것 같다. 그리고 배당락 나온 이후에 회복하는 과정이 좀 오래 걸릴 것 같다, 생각보다. 그렇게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은 그냥 그 전에 지금의 그냥 주가 차익으로 수익 이제 차익 실현을 그냥 하시는 게 이득이겠죠. 그래서 각자 이제 평단에 따라서 그거 계산기 한번 두들겨 보세요. 그리고 이제 배당락일에 얼마나 떨어지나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이제 통상적으로는 이제 배당 수익률, 기대되는 배당 수익률만큼 떨어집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오 점 사팔 퍼센트 일단 기대가 되고 있죠. 예상치긴 하지만. 그래서 어 그 이제 부근에서 좀 떨어지겠죠. 그래서 오 퍼센트에서 뭐 육 퍼센트 이런 식으로 좀 떨어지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각자 계산을 한번 해보시고 이제 배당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포기할 것인지 이렇게 전략 한번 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전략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장도 고생들 하셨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쨌든 연말 잘 푸근하게 보내시고요. 자, 내일장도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